소림축구에서 춤추던 남자 하문희가 이발소 주인으로 출연했습니다. 엉덩이를 보여주겠다는 하문희 배우의 열정에 감독은 조금 망설였지만 상처받을까봐 허락해줬다고 하네요. 심술쟁이 집주인 아줌마. 무려 천구백칠십오 년작 공공칠 황금총을 가진 사나이에 출연했던 배우 원추. 약 삼십 년간의 공백기를 깨고 이 영화로 컴백했습니다. 어느 날 오디션을 보는 친구를 따라왔다가 감독의 눈에 띄게 됐다고 하는데요. 사무실 뒤에서 담배를 물고 신문을 보고 있는 원추를 보고 감독은 너무 마음에 들어 바로 캐스팅했다고 합니다. 원래 배우였던 건 면접 볼 때까지 몰랐었다고 하네요. 계단을 내려와서 이발소 주인의 싸대기를 때릴 때까지 굉장히 긴 시간을 정교하게 계산해 한 테이크로 찍었습니다. 얼굴에 입술 자국이 난 아저씨는 결국 화분은 당연히 씨지입니다.